Number four. 벌입니다. 벌. Bee population, 벌의 개체수가 is getting smaller. 뭐 하고 있어? 점점 더 요즘에 줄어들고 있습니다.
줄어들고 있어요.
It's because it's why. That's why. Why 다음 뭐가 나와?
음.
Why 다음 뭐가 나와?
Many experts가 나오는데요.
이 다음 결, 결과가 나와.
결과.
응?
Because 다음에 뭐가 나와?
이유.
그치, 이유가 나와.
뭐야? Many, many experts.
Because 다음에 아니, That's because, that's why 물어보는 거야.
아, 뭐야.
나는 이렇게 하면 잘 와닿지가 않더라고. 그냥 예문 하나 만들어놔. 이게 내가 널 싫어하는 이유야. That's why I hate you 하는 거겠지.
Hate you.
이게 내가 널 싫어하기 때문이야. That's because I hate you라고 하는 거겠지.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써먹기 좋아. 알겠죠?
내가 싫어하는 이유야.
그걸 문법적으로 따지면 이 뒤에 결과가 이유가 와. It's because 뭐 때문이라고 하는 거야. Many experts believe.
Many experts.
많은 전문가들은 믿어.
전문가들이 믿어요.
믿기에 뭐 때문이야?
벌의 자연적인 방어.
벌의 자연적인 defenses, 그치, 방어 체계 생각하면 돼. 방어 체계가 have been damaged야.
다쳐왔다.
손상, 그치, 되어 오는 거지.
되어왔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손상을 받아왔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지. 뭐에 의해서?
Poor nutrition.
Poor nutrition, 가난한 영양이요?
아니요.
이땐 되게 좋지 않은, 뭐 되게 나쁜 이런 거 하면 되겠지. 좋지 않은 영양 때문에 손상을 입어왔기 때문에 하는 거겠지. 이해됩니까? 얘는 삽입절로 쓴 거야. 많은 과학자들이 뭐 믿기에 이 정도로 생각하면 돼. 믿으면서 이렇게 되고, 알겠죠?
네.
그래서 because 잡을 수 있지?
네.
The bees no longer have same number of variety of flowers. 야. 벌들이 no longer have 더 이상 뭐 하지 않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같은 number of 많으냐 수야?
많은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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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The number of지. 이렇게 하면 명사의 수를 얘기해.
수, 수, 수. 음.
알겠죠? A number of 하면 많은이야. 근데 여기선 수를 얘기해. 무슨 수를 말하는 거야? Same한 수를 말하는 거지. 같은 수지.
아.
근데 여기에 variety of가 또 있네. 그럼 무슨 뜻이야 얘는?
다양한.
그치, various의 뜻이지 다양한이지. 얘는 various의 뜻이잖아. 그럼 다양한 수 하면 되지.
네.
어렵지 않죠?
네.
다양한 수야. 뭐에?
꽃들.
꽃이지. 귀찮게 available 또 있네. 그럼 무슨 꽃이야?
지.
사용 가능.
그치, 가능한 꽃 하는 거겠지. 형용사 뒤에서 친 거야. 누구에게? To them.
그들.
그들은 여기서 누굴 말하는 거겠어?
비.
그치, 여기는 벌들을 말하는 거겠지. 벌들이 더 이상 같은 그 다양한 꽃들을 뭐하지 않고 가지고 있지 않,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지. 그들에게 뭐한 사용 가능한 꽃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지. Because 왜? 뭐 때문에 하는 거야? 우리 인간들이 try to neaten up 뭐 하려고 애쓰기 때문에 하는 거야?
니트?
Neat가 무슨 뜻이야?
니트.
겨울에 입는 걸 말고 단, 정한, 단정한이야.
그 단정하게 하다.
형용사야. 그거를 en을 붙여서 단정하게 만들다라고 생겨. 알겠지? 그래서 뭐를 하려고 하는 거야? 환경을 뭐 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는 거야?
단정하게 하기.
단정하게 깔끔하게 만들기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하는 거겠지.
키는 왜 있는 거예요?
Key? Key sentence를 그냥 붙여놓은 건데? 이것 때문에 벌들이 영향이 나쁘다고 하는 거지. 알겠죠? 그럼 여기까지 읽으면 대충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무슨 말인데?
그러니까 벌들이 줄어드는 게
사람들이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벌들이 뭐 영향이 안 좋아진다라고 하는 거지. 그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뭐 막 다 그런 거 다 잘라버려가지고 먹을 게 없어요.
그렇지. 그치. 벌들은 풀 같은 게 필요하잖아. 근데 사람들은 예쁘게 만들려고 벌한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생각 안 하고 그냥 다 깎아버리고 예쁘게 만드는 거겠지. 그런 것 때문에 영양적으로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읽으면서 그런 걸 상상해서 뒤에서 나오면은 독해하기 훨씬 편한 거야. 정말로. 알겠죠? 자기가 아는 내용을 독해하면 정말 잘 맞춰. 그래서 그렇대. We have. 우리는 가지고 있어. 예를 들어서 미안하다. planted네. have planted 뭐 했어? 심어.
따.
have planted잖아. 그치?
심었다.
계속해서 옛날부터 심어왔다라고 하는 거겠지. Huge expanses, expanse of crops야. 여기 있는 expanse는 뭐게? E, E X P E N C는 뭐게?
비용.
얘가 비용이요. 적어놔. 그 expanse는 뭐게? 얘 넓게, 뭐 트인 지역 같은 걸 말하는 거야. 비슷하게 생겼지?
그렇네.
그럼 작물의 비용을 심어왔어? 아닐 거지?
네.
얘 아니야. 뭘 얘를 심은 겁니다. 알겠죠? 굉장히 뭐를 심은 거야? 그 crops 작물의 굉장히 큰 지역 같은 것들을 뭐 한 거야? 그만큼을 뭐 한 거야? 우리가 옛날부터 지금까지 심어왔다라고 하는 거겠지.
네.
뭐 없이 without weedy.
비료.
Weed인디? Weed가 잡초잖아.
갈대?
Weed가 잡초잖아. 잡초에 그 다음에 flower filled borders of fence야. 꽃이 채워 진.
네.
Border는 뭐야?
항구.
Border. 경계를 말하는 거지. 경계나 펜스는 뭘 말해?
울타리.
울타리, 담장 같은 걸 말하는 거겠지. 그런 잡초나 풀로 풀이 있는 꽃으로 채워진 경계나 울타리 같은 것 없이 큰 작물을 뭐 한 거야? 엄청 넓은 지역의 작물을 심어 왔다라고 하는 거겠지.
맞다.
이해됩니까?
네.
벌들한테 이게 필요 안 필요해?
아, 필요해요.
필요하지. We maintain large green lawns야. 우리는 뭐해? 유지합니다. 큰 녹색의 lawn은
그 초원.
잔디입니다. 알겠죠?
네.
잔디를 유지해. Free of 한 무슨 뜻이게?
없는.
그렇지. 명, 명사가 없느냐, 맞아.
Without.
명사가 없는입니다. Free of charge 한 무슨 뜻이요? 비용 없느냐, 알겠지? 뭐가 없는 거야? Any weeds가 없네. 어떤?
잡초.
그치. 풀떼기 같은 게 없는 거야. Such as like랑 똑같이 뭐 같은? 클로버. 클로버지. 그리고 dandel, dan, dandelions 이거 dandelion 이거 뭡니까?
Dandelion. 민들레.
민들레입니다. 알겠죠? Dandelion이랑 클로버 같은 어떤 잡초가 없는 넓은 녹색의 잔디를 유지한다라고 하는 거겠지. 그게 보기 좋으니까. Even our roadsides and parks, 심지어 우리의 뭐도 도로나 공원들도 reflect 뭐 한다고?
도로.
반영하는 거지. 우리의 뭐를? Desire 욕구나 욕망을 하는 거겠지.
욕구.
뭐 할 욕구를 말하는 겁니까?
깨끗하게 하고.
유지할 하는 거겠지.
네.
오형식 형태를 쓰는 거지. Things를 어떻게 하는 거야? Neat하게 하는 거네. 단정하 게.
개.
그리고 weed free 하 게. 뭐하게? Weed free.
잡초, 잡초 없게.
그치, 잡초 없게 하는 거겠지. 부사의 형용사 여기 있는 거 neat. 여기 weed free 다 형용사 외에 몇 형식을 쓰는 거니까?
형용사.
오형식 형태로 쓰는 거니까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죠?
네.
얘 부사로 치면 이상해. 형용사야. 이런 것들을 깔끔하고 풀이 없게 지키려고 유지하려고 하는 우리의 욕망을 뭐 한다고 하는 거야? 반영한다라고 하는 거겠지. 얘도 빈추나 이런 걸로 내도 별 불편하지 않아. 알겠죠? 얘도 빈추나 이런 걸로 내도 불편하지 않아. 알아나? 하지만 to bees 누구한테? 벌들한테는 녹색의 잔디가 looks like 뭐처럼 보인다고 하는 거야?
사막.
사막처럼 보인다고 하는 거지. 얘는 뭔 뜻이야?
잡, 그러니까 그 초원이 필요가 없어요.
보고 얘기해야지. 저거 뭐. 얘는 무슨 뜻이야?
아.
Desert.
<laughs>
이런 걸 헷갈리진 않겠지? 이런 거 헷갈리지 마. 알겠죠? 사막처럼 보인다고 하는 거겠지. Diet of bees. 벌의 식단이지? 뭘, 뭐는 벌의 식단입니까? That pollinate.
꿀.
Pollinate 먼저.
꿀.
Pollinate 먼저.
꿀 아니에요?
Pollinate가 무슨 꿀이야? 수.
분하다.
분시키다 이런 겁니다. 알겠죠?
다 틀리네.
수분시키는 거 알지 뭔지? 꽃 이렇게 암꽃 수꽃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수분시키는 거. 뭐를 수분시키는 거야? 큰 field 평원을 말하는 거겠지? 뭐에? 어떤 작물의 큰 그런 필드, 그 필드 우리나라 말로 뭐냐? 평원 같은 거 있지? 그런 거를 수분시킬 수분시키는 그 <clears throat> 벌들의 식단이 may lack 뭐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야?
부족해요.
부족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겠지. 뭐가 부족해? 중요한 영양?
네.
분이 부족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겠지.
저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음, 안 돼.